안녕하십니까. 2025년 1월 10일 금요일입니다. Cofes 군사정보 채널에서 오늘은 외신들이 전하는 K3 전차 흑곰 2030년 멋진 시제품 출시 이런 주제와 아시아 태평양 국가들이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서 상륙함 전력을 늘리고 있다는 소식, 그리고 인도가 스콜펜급 마지막 잠수함인 바그시르 잠수함을 해군에 인도했다는 소식에 대해서 말씀을 전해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외신들은 한국이 차세대 주력 전차인 K3의 개발이 아주 순조롭게 잘 진행되고 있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최초의 시제품이 2030년까지 출시된다 이렇게 보도를 하면서 모듈형 복합 장갑을 채택해가지고 중량을 감소했고 첨단 사격 통제 시스템을 업그레이드했고 주포는 130mm급으로 확정했으며 최첨단 APS를 장착해가지고 주변 위협을 무력화할 수 있는 기능을 대폭 향상시켰다고 보도를 했습니다. 드론을 탑재해서 보이지 않는 주변 정찰 및 감시, 공격까지 할 수 있으면서 전차에서 실시간으로 화면으로 정보를 전달받으면서 자동 추적 및 전차가 미사일을 지원 사격해가지고 목표물을 100% 제거하는 그런 공격력까지 갖추고 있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특별한 스텔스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가지고 적의 레이더의 탐지가 거의 안 될 정도로 우수한 성능이 보장되기 때문에 미국과 독일, 러시아를 뛰어넘는 최강의 전차가 될 걸로 기대를 모으고 있다. 이렇게 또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동 방식은 하이브리드형 엔진을 탑재해서 일반 도로에서는 시속 80km까지가 가능한데, 그 이유가 더 뛰어난 기술을 적용해서 K2 흑표 전차보다 무게를 줄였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하이브리드 엔진에 대해서는 자세한 보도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정도만 설명을 드리고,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드론 공격에 의해서 대량 파괴된 전차들을 보고 대전차 미사일과 드론 공격에서 살아남기 위해 조금 전에 말씀드린 WPS 방식을 성능이 뛰어난 레이더를 장착하고 이들을 공중에서 다 요격할 수 있는 확실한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그렇지만 공중에서 요격된 적의 미사일 또는 드론의 폭발력에 의한 보병들의 피해가 줄었는지에 대해서는 추가로 보도는 하지 않았습니다. 영상에서 보는 K3 전차의 장갑은 전자기 장갑 시스템이 장착된 걸로 보여지는데, 적이 쏜 포탄 또는 미사일이 전자기 에너지를 만들고 그리고 전차에 타격을 가해서 폭발할 때 그 발생된 전자기 에너지가 화학적 에너지로 변환해서 폭발력을 상쇄시키는 그런 첨단 장갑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전차 중심부에는 캡슐형 전투구역이 따로 있기 때문에 외부의 복합 장갑 시스템과 함께 승무원을 별도로 보호할 수 있는 특별한 기능까지 첨부되어 있어서 이런 기능들이 선진 각국으로부터 인정을 받았다는 그런 내용도 보도를 했습니다. K3 전차가 한국군에 배치가 되면 한국 육군의 작전 효율성을 향상시킬 뿐만 아니라 첨단 방어 시스템의 선도적 수출국으로서 한국의 입지를 강화시킬 것이기 때문에 많은 기대를 모으면서 북한과 중국의 더 격차가 벌어진 기갑 전력을 유지하게 될 것이라는 말씀을 전해드리고, 다음 이야기는 아시아 태평양 국가들이 중국의 야욕에 대비하기 위해서 상륙함 전력들을 늘리기 시작했다, 이런 보도가 나왔습니다. 먼저 일본도 상륙함을 건조하기 시작했고, 호주도 18대의 신형 중형 상륙정과 8대의 대형 상륙정을 건조하기로 했다, 이런 소식이 있고, 필리핀도 두 척의 상륙함을 보유했고 인도네시아가 추가로 또 두 척을 건조하고 있다는 소식, 대만도 상륙함을 건조하려고 하는 노력을 보이고 있고, 인도는 상륙함 건조 발표를 했지만 진척이 아직 없다는 그런 내용들이 잇따라 보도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 해군도 현재 수상함 건조에 많은 어려움이 있지만 추가적인 신형 상륙함 건조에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다음 이야기는 인도가 6척의 스콜펜 잠수함 마지막 함인 바그시르 잠수함을 해군에 인도했다, 이런 소식이 전해왔습니다. 바그시르 잠수함은 길이는 67.5m, 수중 배수량은 1775톤에 불과하고 최고 속도는 수중 20노트, 최대 50일 동안 작전이 가능한 디젤 잠수함입니다. 프랑스가 설계하고 기술을 제공해서 인도에서 직접 건조한 이 잠수함들은 인도의 노후된 잠수함들을 대체하고 인도 태평양 해역에서 외부 세력들과 공유된 전략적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작전을 할 것이라는 말씀을 전해드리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치고자 합니다. 애국 시민분들과 밀매분들께서는 구독을 꼭 해주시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면서 이야기를 들어주신 데 대해서 감사드립니다.